폴을 처음 만난 날 그에게 푹 빠졌습니다. 자신보다 여섯 살이나 많았던 폴의 어른스러움, 잘생긴 외모, 명문대 졸업 후 회계사라는 직업을 가진 것.
음.
폴의 이런 점이 칼라가 꿈꿔왔던 남자 그 자체였던 거죠.
음, 바라던 모습이 다 있었나 보네, 그 안에.
당시 칼라의 모습을 지켜본 친구의 말에 의하면 폴은 칼라에게 백마탄 기사님 같은 존재였어요.
오.
게다가 그는 칼라에게 다정했고 정말 사랑하는 것처럼 보였죠.
음.
둘이 같이 있을 때는 서로의 손을 놓은 적이 없어요. 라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음.
진짜 둘이 사랑했나 보다.
그러니까요.
근데 아까 바- 말씀하신 다른 의미의 사랑꾼이라는 게 뭔가 지금 걸리긴 하거든요.
네.
다른 의미.
폴은 주말엔 칼라의 집에서 그녀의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사랑꾼의 면모를 보였는데요.
오.
그런 폴의 모습에 칼라는 더욱 그에게 빠져들게 됩니다.
음.
반대로 폴은 자신에게 빠진 칼라를 보며 서서히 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죠. 칼라의 삶을 통제하기 시작했어요.
아.
거든요. 칼라가 옷 입는 것, 먹는 것,
음.
음.
칼라 생활의 모든 것들이 폴에 의해 결정이 됐고 이런 것을 사랑이라고 표현하면서 폴 자신의 말을 믿어야 한다고 속삭였죠.
근데 그게 통제가 뭐 입지 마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걸 입어 인 거죠?
어.
네,
네, 아.
와.
특히 대상자가 이제 어릴 때 정말 뭘 좋아하는지에 대한 정체성의 형성이 안 돼 있는 시기는 이런 식으로 나를 확 통제해주는 누군가가 나타났을 때 특히 자기의 원 가족과의 관계가 별로 안 좋고 여기서 빨리 나오고 싶다면 이 사람한테 되게 의지하고 싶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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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통제를 받았던 칼라는 아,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사랑해서 내 일거수일투족을 신경 쓰는구나 라고 느꼈다고 해요.
음.
음.
통제는 그녀에게 음. 사랑이었어요.
음.
폴이 자신에 대한 칼라의 마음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던 어느 날 폴은 칼라에게 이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나 사실 강간을 한 적이 있어.
그거를 어, 아니, 믿기지가 않는 얘기잖아요. 남자친구가 갑자기.
회계사 취직 후에 폴은 실제로 세 번의 강간을 저질렀습니다.
음. 한 번이 아니에요.
<gasps> 실제예요?
신고를 하면 죽여버리겠다며 여성들을 협박했기 때문에 여성들은 신고조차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오. 음, 미쳤다.
강간을 저지른 적이 있다는 폴의 이야기를 들은 칼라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안 믿었겠죠. 거짓말하지 마.
그래도 나, 네.
칼라의 대답은 바로 멋진데?
어.
저도 이 이야기를 알고 있었는데 반만 알고 있었더라고요.
어.
이번에 장미의 전쟁을 통해서 모든 사실을 알게 됐는데
음.
음.
지금까지
음.
장미의 전쟁에서 다루어졌던 수많은 악마들 중에 가장 악이 가득한 악마입니다.
음.